안녕하세요, Lily's Garden입니다. 오늘은 체인 스티치를 이용해서 새를 수놓아 볼 건데요. 여기에 비즈를 달아 브로치까지 만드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단과 지름 삼 점 오 센티미터의 브로치, 이 밀리미터의 비즈를 준비합니다. 브로치를 원단에 대고 테두리를 그려주세요. 이 안에 도안을 옮겨줍니다. 체인 스티치를 배워보겠습니다. 시작점에서 바늘을 빼내어줍니다. 바늘이 나온 자리로 다시 바늘을 넣고 실고리를 만들어줍니다. 고리 위쪽에서 바늘을 빼내어 다시 바늘이 나온 자리로 바늘을 넣어 실고리를 만들어줍니다. 또다시 고리 위쪽에서 바늘을 빼내어 이를 반복합니다. 체인 스티치는 비교적 쉬운데 이렇게 한 가지 스티치를 이용해서 면을 채울 때에는 스티치의 크기가 일정하도록 주의합니다. 먼저 새의 테두리를 수놓고 안을 채워줍니다. 날개 부분을 수놓을 때는 비즈를 달아줄 공간 일 밀리미터를 띄워놓고 스티치를 이어갑니다. 이번에는 비즈를 달아볼 건데요. 비즈는 곡선의 굴곡에 따라 세 개씩 나누어 달아주는 방법과 비즈를 길게 이어 중간중간 실을 카우칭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직선일 경우 한 가닥의 실에 아홉 개의 비즈를 꿰어 원단에 고정해 놓고 세 개를 지날 때마다 실을 카우칭해 줍니다. 곡선은 세 개씩 나누어 달아줍니다. 검은색 비즈로 눈도 달아주고 노란색 비즈로 부리도 달아줍니다. 브로치 선에서 이 센티미터를 남겨두고 원단을 잘라줍니다. 저는 딴 생각을 하다가 일 센티미터에서 잘라주었는데 꼭 이 센티미터를 남겨주세요. 같은 색상의 실로 브로치 선에서 일 센티미터 밖으로 시침질을 해줍니다.
브로치를 원단 안으로 넣어 실을 당겨줍니다. 브로치의 자리를 잡아주고 원단을 실로 고정합니다. 목공풀을 위에 바르고 덮개를 덮어주세요. 새 브로치가 완성되었습니다. 프랑스자수 브로치 하면 꽃을 수놓아서 많이 만드는데 오늘은 비즈를 단 하얀 새를 수놓아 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오늘도 릴리스 가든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